제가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새생명 축제를 같이 하는데 설교의 말씀을 어떤 말씀으로 전하면 좋을까? 그래서 오늘 알지 못했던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1988년 그때에 TV를 딱 켰을 때요, 지금의 쇼 음악 중심처럼 그때는 가요 톱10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 가요 톱10에서 들려온 한 노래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노래입니다.
울고 싶어라 울고 싶어라
예, 더 이상 들으면 저작권 문제 때문에 이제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 울고 싶어라 울고 싶어라가 이게 노래가 들려오는 거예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죠? 모르시는 분들은 나는 아직 젊다 기분 좋으시면 돼요. 이걸 아는 분들은 이제 나이가 이제 드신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봤는데 한 중절모 같은 거 이상한 거를 쓰고 못생긴 한 가수가 화려한 불빛 가운데서 옷도 이게 한복인지 뭔지 모르면서 인상을 팍 쓰고요, 울고 싶, 저도 모르게 이게 나오잖아요. 울고 싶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그때 6학년인 걸로 기억을 하는데 학교에 가서 아이들하고 이 노래를 딱 듣고 나서 학교에 갔을 때 다 울고 싶어래. 다 울고 싶어라 울고 싶어라 그 노래만 듣는 거야. 그때는 야, 이렇게 유행이 된 게 너무 재밌는 노래여서 가수 같지 않은 뭐 이렇게 치장하지 않은 사람이 이런 노래를 불러서 인기가 좋았구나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나이를 들고 나서 요번에 다시 들어보니까 아, 울고 싶은 거예요. 울고 싶은 일이 너무 많으시죠? 없으시면은 감사하시고 울고 싶으신 분들은 끄덕이시면 됩니다. 그때의 우리의 시대가 암울했어요. 경제 부흥의 시기가 막 오려고 하는 그때, 올림픽이 막 하려고 하는 그때, 누군가는 차별을 받고 소외를 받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아버지들은 그 시대에 이 노래를 부르면서요, 우리의 한을, 우리에게 눈물을 준 이 시대에 이 노래를 부르면서 우리의 한풀이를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남자가 울면은 너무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 때는 아버지가 아이들 앞에서 운다, 남자가 운다 했을 때 쉽게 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은 울고 싶었던 거예요. 제가 술집에는 가보지 못했지만 아마 이 울고 싶어라를 많은 선술집에서 엄청 불렀을 것 같아요. 왜? 울고 싶으니까. 우리는 늘 이런 연약함을 갖고 있습니다. 울고 싶고 우리의 마음을 무엇인가에 대변해서 이야기하면서 우리가 그것들을 감정을 해소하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을 풀어나가는 해우소의 그런 장소를 반드시 우리는 찾기 마련입니다. 우리는 돈이 많으면 이 모든 것들이 울고 싶은 일이 없을 줄 알았어요. 왜? 돈이 우리에게 주는 힘이 있으니까. 무엇인가 우리가 안정이 되면 우리는 울고 싶은 일들이 다 또 없어질 줄 알았어요. 우리의 자녀들이 공부하는 것이 끝나고 대학교 가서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면 울고 싶은 일이 없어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도 우리는 울고 싶습니다. 마음이 허합니다. 허전합니다. 저희 때 친구들은 부모님들이 맞벌이라는 얘기가 처음 나왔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친구 집에 놀러 가면 부모님이 없어요. 그렇게 자랐던 우리의 친구들은 지금 휘게라고 우리의 자연을 통해서 우리의 쉼을 얻고 안정감을 갖고 소중한 사람들을 챙기고 가족들과 오늘을 보내는 것이 너무 값지다는 것을 느껴서 그렇게 살아갑니다. 또 다른 분들은 우리의 그런 공허함들을 다른 곳에서 많이 찾고 있어요. 자녀들의 공부와 우리가 어떤 것을 이뤄나갈 때 종교성을 띠지 않지만 무엇인가 영적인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허함들을 찾으려고 명상을 하고요, 요가를 합니다. 자연 가운데서도 우리는 나에게 주는 충족함이 있다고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내가 세운 그 기준들, 잣대들, 신념들, 그 신념에서 나의 평안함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것이 무너지면 인생이 무너지는 것 같고 세상이 망하는 것처럼 느껴져요. 정치적인 것을 통해서, 신념적인 것 통해서, 윤리적인 기준들을 통해서 이것들이 다 사라지면, 이것들이 없으면 나의 삶이 불안해지고, 이것들이 체계적인 것들이 없어지면 무엇인가 나를 위협할 것처럼 불안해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시대를 우리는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절대 진리를 추구했던 근대사회 그 이전의 시대에서 무엇인가 잘못된 절대 기준에 무엇인가 잘못 추구하며 살아왔던 반작용으로 나온 시대가 바로 이 시대여가지고 우리는 여러 모양에서 진리를 추구하고 나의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해서 또 그렇게 살아봤어요. 그런데 살아봤더니 또 위안은 더 얻지 못하고 정신적인 불안과 많은 위태로운 모습들이 우리의 삶을 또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산을 올라가다가요, 돌이 이렇게 쌓여진 돌을 보셨습니까? 돌을 쌓여진 그것을 보면 종교적으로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문화적이고 그냥 마음의 소원을 한번 마음을 가다듬기 좋잖아요. 그래서 돌을 집어서 그 돌탑에다가 쌓아놓고 마음의 소원을 빌 때도 있습니다. 별이 떨어질 때, 별똥별이 떨어질 때 뭐를 해야 됩니까? 소원을 빌라 그러죠. 우리는 우주의 기운에 우리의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모르게. 영적인 것을 우리는 계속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게 종교성을 뺐지만 영적인 것을 계속 찾아나가는 거예요. 타로나 무당 같은 우리의 채워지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을 무엇인지 누군가가 해결점을 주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우리의 공허함은 막연한 공허함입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입니다. 그 해결책을 찾고자 우리는 소원을 빌고 있고요. 그 해결점이 없는 곳에서도 우리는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우리가 노력하고 평안한 것들을 통해서 쉼을 얻습니다. 그래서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자막을 띄워주시죠. 영적이지만 종교적이지 않은 것들에 집중하며 살아가는 시대가 바로 오늘의 시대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다양한 문화, 다양한 철학과 신념들을 우리는 쫓아가고 있어요. 오늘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23절의 말씀에 보니까요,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에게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어떤 말씀이 있냐면 알지 못하는 신에게 새겨진 단을 보았으니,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거야.
자, 아테네 사람입니다. 아레오바고라는 곳에서 아테네 사람들이 모여진 곳에서 사도 바울이 오늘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테네는 어떤 곳입니까? 그리스 신전이 있었던 곳이고요. 철학이 발전이 됐던 곳이고요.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신을 섬기며 문화의 번성을 이뤘던 것이 아테네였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리스 신화를 다 아시잖아요. 여러 신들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리스의 신은 사람을 괴롭히기까지 합니다. 직접 와서 내가 사랑하는 나의 아내를 뺏어가기도 해요. 너무 이쁘니까. 내가 거뒀던 추수의 모든 것들을 다 앗아가기도 합니다. 왜? 풍성하니까. 나는 신이니까. 그래서 뺏어가지 말아달라고 계속 예배를 드렸던 거예요. 그런데 또 불안한 거야. 여러 가지 신이 있지 않습니까? 애정의 신, 바다의 신, 그리고 산의 신, 그리고 뭐의 신, 뭐의 신, 너무 많죠. 그리스 신화의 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채워지지 않으니까 알지 못하는 신들이, 내가 예배드리지 못했던 신들이 또 존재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들이 나를 괴롭히면 어떡하나 생각해서 알지 못하는 신들을 예배하는 단을 만들었습니다. 내가 알지는 못하지만 나를 괴롭히지 마시고 나에게 복을 달라고 그 공허한 심정을 이 알지 못하는 신에게 와서 예배를 드렸던 그 장소. 이 모든 것들이 한 명의 절대 진리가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많은 다양한 신들 가운데서 위로를 찾으려고 했던 아테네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생각 들잖아요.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고. 우리가 의심하면서 차근차근 조심히 가는 게 더 좋지, 그냥 무턱대고 믿음만 갖고 그것들을 행하면 어떡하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르네 데카르트라는 사람을 아십니까? 이 르네 데카르트는요, 어떤 사람이냐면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말을 하신 분이에요. 근대 철학의 시조, 아버지입니다. 지금 현대 철학이 만들어진 것이 이 나는 생각한다 에서부터 쭉 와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모습에서 너무 많은 영향을 준 거예요. 생각하는 사람이 존재하는 사람이야. 생각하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존재하지 않고 죽은 사람이야.
그래서 계속 철학자들은 생각을 하게끔 만듭니다. 왜요? 진리를 찾기 위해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데카르트도 진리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깊게 느껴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데카르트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진리가 악마, 사탄, 데빌이, 악마라고 얘기했습니다. 데카르트가. 악마가 우리를 속여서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진리가 잘못된 걸로 우리가 속고 있으면 어떡하냐는 의심을 하기 시작한 거야. 우리는 A를 진리라고 생각했는데 만약에 B가 진리였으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B도 한번 우리 가능성을 열고 그 안에서 B가 진리인지 아닌지를 생각해 보자는 거야. 그래서 데카르트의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는 의심해 보라는 거야. 모든 것을 의심하여 진리를 찾아내고자 라고 말한 사람이 바로 데카르트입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철학의 중심지였어요. 종교의 중심지였습니다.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의 마음을 채워주지 못했던 공허함 속에서 혹시나 모를 의심을 하는 거예요. 내가 섬기고 있는 이 아테네 신전에서 나왔던 헤라클레스나 다른 어떤 신들보다 이 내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신의 그 힘이 더 크면 어떡하냐는 거야. 왜? 진리는 다른 곳에 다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안전하게 가자는 거죠. 우리도 우리 현대에서도 마찬가지죠. 타로점, 봐보면 어떠냐는 거. 문화 가운데서 조심해서 의심해서 내 자신을 살펴보는데 뭐가 문제냐는 겁니다. 무속인들 만나보면 어때? 한번 가서 조심히 한번 그런 것들을 한번 알아봐. 혹시 알아? 너에게 해답을 줄지? 그래서 찾아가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신들. 우리들에게도 지금 수많은 알지 못하는 신들이 우리의 마음속을 괴롭게 하고요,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나의 힘을 믿고 권력을 믿고 돈을 믿고 평안함을 믿어요. 하지만 진정한 평안은 그곳에서 오지가 못했습니다. 저는 여기서요, 의심한다는 것이 과연 다 나쁜 걸까요? 의심하는 것은 우리가 지금 의심하는 거는요, 우리가 하나의 진리를 완전히 배제시키고요, 또 다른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는 관용을 베푸는 것이 지금 시대의 의심입니다.
지금 뭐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차별금지법이요. 차별금지법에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가정이 소중한 거는 알겠는데 이것만이 진리가 아니잖아. 그러면서 이 소중한 가정을 짓밟고요, 무시를 하고요, 또 다른 것들을 우리는 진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들을 관용을 베풉니다. 우리는 그런 문화 가운데 살아가고 있어요. 관용이라는 단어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의심이라는 단어가 우리는 이렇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런 사람들에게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이 말씀을 잘 보면요, 네 삶을 의심해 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의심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의심입니까? 내 삶이 진리의 가운데 올바로 서 나가고 있는지, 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내 삶을 의심해 보라는 거예요. 평가해 보라는 거예요. 절대 진리를 흔들지 말고 이 절대 진리 안에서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를 네가 의심해 보면서 오늘을 살아가 보라 라고 얘기한 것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절대로 바뀌지 아니하는, 다른 곳에서도 공허함과 위로와 그 어떤 것도 아무리 노력해도 찾을 수 없는 그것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참된 진리신 한 분을 소개합니다. 하나님. 이 하나님을 내가 너희들에게 소개하니까 이 진리를 위해서 너희들이 잘 살고 있는지 우리 삶을 의심해 보라는 거야. 삶을 맞춰보라는 거야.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해야 되는 의심이에요. 믿음의 의심, 절대 진리에 대한 의심이 아니고요, 나의 삶이 하나님에게서부터 참된 신이신 우리의 공허함과 우리의 모든 잘됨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내 삶이 잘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성도님들이 돌을 쌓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빌었던 그 소원을 이루실 분이 누구신지 무당을 찾아가고 별똥별이 떨어졌을 때 가족과 함께 캠핑을 하면서 우리의 진실한 가족의 애가 무엇인지를 서로 알게 해주실 이가 누군지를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이고 이 절대 진리는 변함이 없을 것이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도 이야기하고 계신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참 하나님이신요, 인간이 만든 성전 안에서 묶여가지고 갇혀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시고요, 우주 너머에서의 모든 질서를 이끄시는 하나님이시고요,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많은 과학자들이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신비를 의심하고자 이 부활이 잘못됐다는 것을 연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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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학자들이 연구하다가, 공학자들 미국에 공부하시다가 그것을 내가 아니라는 것을 아내에게 밝혀주리라 하면서 그것을 연구하다가 목사님이 되신 분들도 많고요. 지금도 연세대에서 성균관대에서 교수를 하시면서 목회를 하고 계시고 예수님을 믿고, 아, 부활은 파도 파도 이게 가짜가 아니구나, 역사적인 사실이구나를 깨닫고 하나님을 섬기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 이후로 지금도 이 부활의 사건이 잘못된 것이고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라고 밝힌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혹시 그래도 그거를 부활했다는 것을 우리가 보지도 못했는데 다른 알지 못하는 신들이 있을 수도 있지 않냐는 거예요. 이게 참된 신이지 아닐 수도 있지 않냐는 거예요. 나는 신 안 믿어. 나는 아무 신도 안 믿는 무교야. 우리는 무교를 믿는 거예요. 지금 내 자신을 믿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의 경험과 지식으로 자꾸 가둬두려고 하라는 그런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존재를 가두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나타나셔서요, 우리가 예기치도 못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시기도 하시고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모든 것들을 정말로 위대한 이 모든 질서들을 이끄시는 위대한 하나의 신이 있구나라고 자연의 위대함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나이아가라 폭포를 가면서 거기에서도 자연의 위대함 속에서 경외심이 일어납니다. 천년 된 나무 앞에서도 우리는 천년 동안 이 나무가 이 마을을 지킨 것처럼 신령하고 영험한 것처럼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모두 창조하신 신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우리는, 사도 바울은 그 얘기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신들을 쫓았던 그 노력들이 이제 헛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다. 우리가 정말로 어려울 때 누군가를 붙잡고 싶어하는 그 심정이 바로 신에 대한 마음인데 그 마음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를 늘 함께 해주시는데요. 우리가 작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우리가 혼자 걷는 길이라 그래도, 우리가 느끼지 못해도 하나님은 모든 것에 같이 계셔서 우리를 늘 좋은 길로 인도해 주세요. 우리의 하나님은 결론은 버킹검이에요. 항상 좋은 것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요. 하나님은 늘 해피엔딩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삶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축복받은 인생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들하고 한번 같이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축복받은 사람입니다. 결론은 버킹검입니다. 결론은 축복입니다. 우리가 조바심이 날 그때, 우리가 의지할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 하나님을 느껴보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찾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 찾으라는 거예요. A.W. 토자라는 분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요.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멸망하고 교회는 그분의 임재가 부족해서 굶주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도우심을, 그 목소리를 더 키운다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들을 우리가 나도 모르게 우상으로 섬기며 오늘 따라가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알지 못하는 신이 바로 나다, 하나님, 예수님이다. 이 모든 것들을 아무리 잘못을 해도 하나님은요, 우리를 벌하시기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셔서요, 용서하시고 또 결론은 해피엔딩으로 우리를 마치게 하시려고 자신까지 내어주신 분 아닙니까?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가고 이 복음을 누리시며 나누시는 우리 복된 추수감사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순간적인 그러한 소망이 아닙니다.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고 우리의 영원한 갈급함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생수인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말씀하셨고, 우리는 그것을 다 누리는 복된 사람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